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이 더 기대되는 배우들, 네, 그중에서도 정말 반짝이는 신예 사인방의 성장 이야기를 좀 집중적으로 들여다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네, 흥미로운 기획이네요.
그 첫 순서로, 음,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사 년을 정말 뜨겁게 달궜죠. 배우 변우석 씨. 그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아, 변우석 씨. 네, 모델로 출발해서 거의 뭐 십 년 가까운 시간을 묵묵히 걸어왔잖아요. 그러다 마침내 신드롬의 주인공이 된 경우죠. 그 과정이 참, 네, 흥미로워요.
그쵸. 사실 모델 시절에도 키도 크시고 비주얼이 워낙 좋으셔서 주목을 받긴 했었는데, 근데 배우의 꿈은 계속 가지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 시작이 이제 이천십육 년 티비엔 드라마 Dear My Friends였어요.
아, 맞다, 맞다.
네, 거기서 윤여정 선생님 외조카 역할로 정말 짧게 나왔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시청자들한테는 확실히 눈도장을 찍었죠.
네, 기억나요. 그 후로 웹드라마 같은 데서도 좀 경험을 쌓고.
네, 뭐 전지적 짝사랑 시점 이런 웹드라마들.
아, 네. 거기서도 되게 능글맞은 매력이 있었던 것 같, 같아요. 근데 음, 본격적인 배우의 길은 좀 쉽지 않았다고 들었어요.
네, 그 얘기는 꽤 알려졌죠. 모델에서 배우로 이렇게 딱 전향하고 나서 오디션을 뭐 백 번 이상 떨어졌다고 하니까.
와, 백 번이요?
네, 정말 그 시간이 쉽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뭐 인터뷰 같은 걸 보면 아, 왜 나는 안 되지? 이렇게 좌절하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뭐가 부족한가 이걸 계속 찾고 배우려고 했다는 점이 좀 인상 깊더라고요.
아, 그런 긍정적인 태도, 그 꾸준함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걸까요?
뭐 그럴 수 있겠죠.
조선 혼담공작소 꽃거전, 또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또 청춘기록 같은 작품들 보면 조연이지만 되게 인상적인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왔잖아요.
맞아요. 그냥 얼굴만 비춘 게 아니라 각 작품에서 조금씩 다른 결을 보여주려고 노력한 게 보여요. 예를 들어 청춘기록에서는 박보검 배우랑 라이벌 구도였잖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우정을 나누는 그런 복합적인 캐릭터를 연기했죠. 연기 스펙트럼을 넓히려는 시도가 꾸준히 있었던 거죠.
음, 맞아요. 그러다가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 네, 티비엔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의 류선재 역으로 이건 뭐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얻게 됩니다.
네, 이 작품의 성공은 여러 면에서 좀 주목할 만해요. 시청률 자체만 보면 한 오, 육 퍼센트대, 뭐 아주 높다고는 할 수 없었지만 근데 화제성 면에서는 정말 압도적이었죠.
네, 그렇죠.
특히 그 광고주들이 중요하게 보는 이공사구 타겟 시청률 있잖아요. 거기서 팔 주 연속 일 위를 했다는 건, 와, 이건 단순 팬덤을 넘어서는 대중적인 파급력을 가졌다는 의미거든요.
맞아요.
뭐 선재 앓이니 솔친자니 이런 신조어들만 봐도 그 열기가 대단했죠.
네네.
그리고 이 인기에 힘입어서 데뷔하고 처음으로 아시아 팬미팅 투어까지 아주 성공적으로 마쳤고요.
여기서 또 하나 볼 점은 이게 단순히 선재 업고 튀어라는 작품의 인기 때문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안에서 변우석 배우가 보여준 연기. 그러니까 십 대 소년의 풋풋함부터 시작해서 시간을 막 거슬러 온 인물의 그 애틋함, 깊은 감정선까지.
아, 맞아요. 감정 연기가 정말 좋았어요.
네, 변우석이라는 배우가 가진 그 감정 스펙트럼하고 섬세한 표현력이 캐릭터랑 정말 딱 맞아떨어지면서 시너지가 난 거죠. 특히 그 눈빛 연기에 대한 칭찬이 정말 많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 결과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에이에이에이죠. 거기서 대상격인 올해의 배우상을 포함해서 무려 육관왕. 와.
육관왕, 대단하죠.
네. 서울 드라마 어워즈 아시아사상, 또 멜론 뮤직 어워즈 베스트 오에스티 수상. 진짜 한 해 동안 상을 엄청 많이 휩쓸면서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 백상예술대상 티비 부문 남자 최우수 연기상 후보에도 이름을 올렸다는 거. 그 사실 자체가 이제는 뭐 명실상부 주연급 배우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최근에는 또 아이유 씨랑 같이 하는 차기작 소식도 들리고.
아, 네. 기대돼요.
그리고 선재 업고 튀어 오에스티 소나기는 벌써 일억 스트리밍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인기가 식진 않아요.
정말 대단하네요. 근데 본인은 큰 사랑을 받았지만 내 삶이 바뀌진 않았다. 앞으로도 매 순간 최선을 다해서 보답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으니까 와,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 긴 무명 시절을 긍정적인 태도랑 꾸준함으로 이겨낸 이야기 자체가 많은 사람들한테 좀 울림을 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의 사례는 그냥 오래 버티면 성공한다 뭐 이런 메시지 이상을 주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자신한테 맞는 옷, 그러니까 결정적인 캐릭터를 만났을 때 그동안 쌓아온 내공이 어떻게 폭발적인 시나리를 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죠.
아, 정말 그러네요. 자, 오늘 이렇게 배우 변우석 씨의 아주 흥미로운 성장 스토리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의 여정을 보면서 어쩌면 성공이라는 게 음, 꾸준한 노력과 결정적인 기회의 순간이 만났을 때 비로소 완성되는 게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되네요.
네, 의미 있는 분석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연극 무대에서부터 차근차근 실력을 쌓아 올려서 이제는 안방극장 주연으로 주목받고 있는 배우죠. 추영우 씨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아, 추영우 배우. 네, 기대됩니다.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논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